아무도 안 뺏어 먹을게.
이거를 꺼야지.
동화 요강에 밥을 먹는 흥얼이. 요강에 밥을 먹는 흥얼이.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한 소년이 살았어요. 소년의 부모님은 자식이 없다 늦게 소년을 낳았지요. 가난하지만 항상 매일 웃고 다니며 흥얼흥얼거리며 다녔어요. 마을 사람들은 흥얼이라 불렀어요. 흥얼이네 집은 가난했어요. 먹을 것이 없어 흥얼이는 동냥을 하며 부모님께 드리고 흥얼이는 밥을 굶다시피 했어요. 어느 날 흥얼이 동네에 몹쓸 전염병이 돌았어요. 그건 바로 천연두라는 전염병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천연두로 죽어나갔어요. 흥얼이네 부모님도 천연두에 걸렸어요. 흥얼이가 동냥을 하려는데 마땅히 얻을 그릇이 없었어요. 마을 사람이 죽고 떠난 자리에 옷이며 그릇이며 내다버리고 태우고 하였지요. 흥얼이는 흥얼이가 보니까 사용하지 않은 요강 두 개가 있었어요. 흥얼이는 요강을 주워왔어요. 길에 있는 풀들을 뜯어 모퉁이에 불을 지펴 요강에 풀을 넣고 끓인 후 식으면 부모님을 매일매일 풀물 달인 걸로 닦아주었어요. 그 당시엔 약이 없어 방법이라곤 풀을 뜯어 끓여 식힌 후 닦아주었지요. 다른 요강 하나는 밥을 얻어 부모님께 드리고 흥얼이는 요강에 수저로 밥을 먹었어요. 매일 요강 들고 동냥하고 풀 뜯어 부모님 닦아주고 하였어요. 마을엔 사람들이 죽고 없어 부자 동네에 동냥을 다녔지요. 아이들은 흥얼이에게 놀렸어요. 흥얼이를 놀렸어요. 요강에 밥 먹는데요. 요강에 밥 먹는데요. 흥얼이는 항상 속상해하지 않고 흥얼흥얼 다녔어요. 잘 때도 요강 들고 자고 자네, 자나 깨나 요강 들고 다녔어요. 재산이라곤 요강이 전부였어요. 어느 날 부자 마을에 들려 동냥을 하면 아이들은 요강에 밥 먹는데요. 요강에 밥 먹는데요. 부자 마을의 큰 부자 영감네서 흥얼이는 말했어요. 대감님, 밥 좀 주세요. 부자 영감은 집으로 돌아가 큰 그릇에 무언가 들고 왔어요. 흥얼이는 감사합니다 하니까 냅다 큰 그릇에 물을 흥얼이에게 뿌리며 재수없다! 여기서 얼쩡거리지 말고 가거라! 하였어요. 흥얼이는 화도 안 내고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 요강에 약초를 넣고 부모님을 닦아드렸어요. 매일매일 정성을 다해 부모님께 효도하였어요. 어느 날 부자 영감은 요강 들고 집 앞을 지나는 흥얼이를 발견하였어요. 돌쇠야! 돌쇠야! 네, 대감님! 소금 한 바가지 가져오너라! 돌쇠가 가져온 소금을 흥얼이가 지나가는 길에 뿌리며 부자 영감은 아이고 재수없어 하고 핀잔을 주었어요. 부자 영감은 볼 때마다 재수없다며 물과 소금을 뿌렸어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집에 돌아온 흥얼이는 부모님 요강에 풀을 넣고 끓이는 몸을 닦고 흥얼이 요강에서 동냥해온 밥을 부모님께 드리고 자신도 먹으려는데 갑자기 요강에서 많은 돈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 이튿날도 금은보화가 나오고 매일매일 쌀, 돈, 금은보화가 나왔어요. 부모님은 흥얼이의 정성으로 몸이 깨끗하게 나아졌고 흥얼이는 큰 부자가 되었어요. 흥얼이는 대궐 같은 집에 행복하게 살게 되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건너마을 큰 부자는 배가 아팠어요. 흥얼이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에 흥얼이네 집에 찾아왔어요. 여보게, 여보게 안에 있는가? 마침 흥얼이는 부모님과 산책을 나가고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부잣집 영감은 흥어, 흥얼이네 집에 들어가 흥얼이가 들고 나온 요강을 들고 나왔어요. 부자 영감은 자기 집에 돌아와 요강에 음식을 넣고 밥을 먹으려는데 똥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돌쇠야! 돌쇠야! 네, 대감님! 이, 이, 이거, 이거, 요강, 똥물 내다 버려라! 네네네, 대감님! 요강을 들고 나오려는데 문턱에 돌쇠가 걸려 넘어졌어요. 요강의 똥물은 넘치고 넘쳐 부자 영감은 죽고 많은 하인들은 냄새나 도망가고 똥바다에 부자 영감은 가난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화 요강에 밥을 먹는 흥얼이입니다.